스캠코인 테라클래식이 또다시 40% 상승했습니다. 폭등하고 폭락하고 폭등하고 이게 정말 코인인가요? 아니면 또 시세 조작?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화면을 보시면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는 단체 톡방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호재와 공시 일정 확인해 보시고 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만한 자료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포지션 진입 중에 있고 꾸준히 수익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없이 들어오셔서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떻게 사람들은 돈을 벌고 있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카톡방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테라클래식이 또 40% 폭등했습니다. 폭등의 이유는 또 다시 스테이블 코인의 달러 1일 pegging인데요. 제안이 나온 이유 하나만으로 40% 상승했습니다. 이미 지난 5월 테라의 depegging으로 99%가 폭락한 코인인데 또 pegging이 될 수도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것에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아직 59원에 머물러 있는 USDC가 현재 달러 가치만큼 다시 회복이 가능할까요? 여러분들은 아직도 폭등에 눈이 멀어 도박을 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보다 안전하게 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래도 투기를 선택하실 건가요? 이미 망한 코인은 손해를 봤더라도 잊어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두 번 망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또다시 똑같은 패턴으로 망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투기 말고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